법에 비추어 본 세상, 세상사는 법 함께합니다. 빈정민 변호사와 함께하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오늘 어떤 얘기 좀 나눠볼까요?
네, 이제 가을인데요.
네.
이 가을은 이제 국내건 해외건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계절이죠.
아, 맞아요.
어, 우리가 여행을 계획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현지에서의 숙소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예.
어, 여행지 숙소 하면 호텔이나 모텔이나 뭐 펜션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떠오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어, 그런데 새로운 트렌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일반 가정집이나 뭐 건물의 어떤 방 한 칸을 여행객들에게 빌려주는 이른바 숙박 공유 서비스인데요.
네.
뭐 이를 중개하는 사이트나 앱들도 최근에 인기가 많습니다.
음.
이용자들 입장에서는 가격도 저렴하고 또 성수기의 경우에는 뭐 숙박 문제도 좀 방도 좀 쉽게 구할 수 있고 뭐 이런 점들이 있어서 좋고요.
네. 음.
또 집을 제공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 경제적인 이득을 취할 수 있어서 좋고 뭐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예. 음.
그런데 이런 숙박 공유 서비스 과연 법적으로 괜찮은 걸까요?
예.
오늘은 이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숙박 공유 사이트를 이용하면 비교적 저렴하게 이용할 수도 있고 또 위치가 좋은 곳도 많아서 이용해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또 특히나 부산은 뭐 해운대나 광안리 해변을 가지고 있는 관광도시라서 숙박 공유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일반 가정집을 여행객들에게 빌려주는 숙박 공유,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불법 행위로 처벌받으실 확률이 높습니다.
음,
뭐 돈을 받고 자신의 집이나 방을 빌려주는 행위는 현행법상 모두 숙박업으로 분류가 되고요.
예.
어, 그래서 이는 모두 관할 관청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음,
어, 이를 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공중위생관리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게 되고요.
예.
그런데 이제 대부분 신고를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laughs> 예, 불법 행위로 처벌받으실 확률이 매우 높죠.
예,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요, 집주인이 실제 집에 거주하면서 뭐 단독주택이나 아파트에서 영업을 하는 것, 이건 어떤가요?
네, 뭐 단독주택이나 아파트의 경우에 집주인이 실제 거주하면서 관청에 외국인 도시 민박업으로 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외국인에게만 게스트하우스, 즉 숙박 영업을 할 수는 있습니다.
예. 음.
그런데 내국인의 경우는 집주인이 거주를 하더라도 어, 이런 숙박 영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외국인 손님을 받더라도 내국인 손님은 받을 수 없다.
네, 그런 셈이죠.
아, 그렇군요. 불법 운영되는 숙소에 숙박을 하는 사람들은 처벌 대상이 아니죠.
네, 숙박을 하는 사람은 처벌 대상이 아니고요.
예, 예.
현행법상 숙소를 제공하는 사람들만 처벌 대상입니다.
음.
그래서 처벌이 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숙박 공유 사이트가 성행하고 있죠.
예. 아, 그렇군요.
이게 그 이유입니다.
네, 네. 근데 사실 고객들은 이, 어, 숙소가 신고를 하고 허가를 받았는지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숙박 공유 사이트를 통해서 숙박을 했다가 피해를 보는 그런 사례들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만약에 무허가 숙소에서 뭐 안전이나 위생상의 문제의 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면 보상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사실 보상받기가 뭐 좀 어렵습니다.
음.
미신고 숙박시설의 경우에 소방법상 안전기준이나 위생관리 기준의 대상조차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려보면요.
네.
우선 오피스텔이 이 숙박 공유의 대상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화재보험 가입 의무조차 없습니다.
아.
어, 일반적인 주택의 경우에도 화재보험을 가입하고 있는 경우는 좀 드물죠, 사실.
네, 네.
그리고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투숙객이 사용 중에 화재를 일으켰을 때 이에 대한 피해 보상이 약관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도 사실 투숙객 입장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숙소 이용 중에 계약 내용이 이제 다른 경우, 이를테면 뭐 앱을 통해서 예약한 방과 뭐 완전히 다른 방을 준다든지, 뭐 침구나 식기가 매우 더럽다든지, 뭐 이런 위생상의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도 애초에 이 영업 자체가 불법이다 보니 공적으로 구제받을 수 있는 길은 거의 없습니다.
음. 음. 네네. 음. 네.
뭐 기껏해야 해당 사이트에 뭐 댓글 같은 걸로 뭐 좋지 않다, 뭐 이렇게 하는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요. 실제로 신고하지 않고 이 숙박업체를 운영하다가 처벌된 사례가 있을까요? 관련된 판례가 좀 있다면 소개를 해주시죠.
네, 뭐 사례는 뭐 굉장히 많은데요.
예.
어, 대표적으로 최근 언론 등에도 소개된 판례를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어, 서울의 한 게스트하우스 운영자가 이 관할 관청에 신고를 하지 않고 석 달가량 외국인들에게 일 박에 한화 약 이만 팔천 원을 받고 객실을 빌려주다가 적발이 되었습니다.
네.
이 검찰은 공중위생관리법상 신고 의무 위반을 이유로 재판에 넘겼는데요.
예.
어, 재판 과정에서 이 운영자는 어, 자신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숙박업이 아니라 단기 임대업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결국 재판 과정에서 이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요.
음. 네.
결국 이 운영자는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임대업으로 등록을 하고 숙소를 빌려줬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런 입장이었는데, 근데 숙박업과 임대업은 완전히 다르다고 봐야겠죠?
네, 뭐 우선 임대업의 경우는요. 이 부동산을 임대하고 뭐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이제 월세와 같은 차임을 받는 것으로서 어, 통상 임대차 보호법과 같은 민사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예. 음.
예, 관청에 신고를 안 했다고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아, 예.
뭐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뭐 우리 하숙집이라든지 뭐 영어로 하면 뭐 하우스 쉐어 어, 이런 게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네. 음. 네네.
반면 숙박업의 경우에는 손님이 잠을 자고 머물 수 있는 시설, 그리고 설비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업행위로서 어, 이것은 공중위생법의 적용을 받아서 신고 의무가 있고요.
예.
어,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처벌 대상이 됩니다.
아.
어, 그래서 앞서 소개한 판례에서 어, 피고인은 자신은 숙박업자가 아니라 임대업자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것이고요.
음. 아, 네.
어, 그런데 재판부는 이 운영자가 인터넷 예약 사이트에 숙박시설이다 이렇게 광고를 한 점이라든가 또 입주 계약서를 쓸 때 흡연 시 강제 퇴실시키겠다 이런 문구도 넣었다고 하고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또 오 일 이상 요금을 내지 않으면 또 퇴실하겠다 이렇게 공지를 했다.
음.
어, 이런 사실들을 들어서 어, 이러한 행태는 단기 임대업이 아니라 신고 의무가 있는 숙박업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처벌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 그런데요, 변호사님, 요즘에는 사실 이 공유 숙박뿐만이 아니라 뭐 차량 공유도 있고요. 또 공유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실제로 여러 공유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용자들의 피해를 좀 줄이기 위해서라도 법적인 체계, 제도적인 체계를 좀 빨리 마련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뭐 사실 현행 법령에 비추어 보면 이제 불법이기는 하지만 어, 이러한 행위 자체가 정말 처벌 대상이 될 정도로 위법한가에 대해서는 어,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제법 많습니다.
음. 네네.
어, 왜냐하면 또 전 세계적으로 이를 허용하는 나라들도 많고요.
예.
어, 그래서 이것을 무조건 처벌하기보다는 어, 제도화시켜서 어, 법적으로 제대로 된 규제를 하자라는 목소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음.
어, 그런데 이러한 내용을 담은 법안이 벌써 삼 년째 국회에서 심의만 거듭되고 있고 본회의 통과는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어, 이에 대한 합법적인 규제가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음. 네, 좀 보완이 필요하겠습니다. 하나 더 짚어보죠. 어, 이혼한 뒤에 아이 양육비를 주지 않는 부모의 신상을 공개하는 것은 명예훼손인가 아닌가, 이것을 다투는 재판이 시작이 됐습니다. 먼저 이 사건 개요부터 좀 짚어볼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 뭐 소위 말하는 예, bad fathers, 예, 우리말로는 뭐 나쁜 아버지들 정도가 될까요?
음, 예.
어, 일반적으로 제보를 받아서 양육비를 주지 않는 부모들의 신상을 온라인에 공개하는 그런 사이트 이름입니다.
예, 예.
뭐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몇 개월 전에 이 자리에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도 있는데요.
네. 어, 맞아요.
어, 그때 아, 이게 뭐 취지는 좋으나 법적 분쟁이 곧 발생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음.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보죠. 이게 어떤 사건이었죠?
네, 이제 미성년 자녀가 있는 상태에서 부부가 이혼을 하게 되면 반드시 협의를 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양육비 문제입니다.
예, 예.
어, 일반적으로 부부 중 일방이 양육을 하게 되고 양육을 하지 않는 이제 나머지 한쪽 부모는 양육비를 지급을 해야 되는데요.
예. 그렇죠.
어, 그런데 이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실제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나머지 부부 일방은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요.
네, 네.
어, 그런데 이게 결국은 이제 민사적인 문제다 보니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그 부부 일방에 대해서 이를 강제하기가 사실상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음. 네.
어, 이런 사실에 분개한 이제 어떤 한 사람이 이 배드파더스라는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아.
어, 여러 사람들로부터 제보를 받아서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의 신상을 공개하는 사이트를 만든 것인데요.
예, 예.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취지는 뭐 무척 좋습니다만은 어, 현행법상 그 명예훼손죄 등에 해당될 여지가 매우 큰 것도 사실입니다.
예.
어, 결국 이 사이트 운영자는 현재 명예훼손으로 약 열다섯 건의 형사 고소를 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음. 예, 예.
이제 그 재판이 처음으로 열리는 것이죠.
그렇군요. 이 배드파더스 사이트는 계속 운영되고 있는 건가요?
네, 뭐 여전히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양측의 주장을 한번 들여다봐야겠습니다. 어떤가요?
네, 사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개인의 명예가 중요하냐, 아니면 아동의 양육권이 중요하냐, 이 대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어, 일단 이 사이트 운영자를 명예훼손으로 기소한 검찰의 입장을 보면요.
네.
양육비 지급 여부는 민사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고, 어, 민사적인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다고 해서 개인 신상을 온라인에 공개하는 것은 현행법상 명예훼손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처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이제 그 입장입니다.
음. 예.
반면에 이 사이트 운영자 등의 입장은 양육비 미지급에 대한 문제는 공적인 사안이고요.
네.
어, 이를 미지급한 사람의 신상을 공개하는 것은 전적으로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므로 어, 위법하지 않다, 이런 주장입니다.
음. 아, 네.
어, 그리고 배드파더스의 소송 대리인단은 뭐 재판부에 국민참여재판으로 열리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네, 통상 국민참여재판의 경우는 재판을 받는 피고인의 의사가 우선합니다.
음.
즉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당사자인 사이트 운영자가 참여재판을 받기를 원한다면 이제 그렇게 진행될 확률이 매우 큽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 그런데 이제 재판부가 배드파더스 활동가 구 씨와 전 씨의 요청을 받아들여 재판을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이 재판도 앞으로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아, 근데 이 양육비 미지급 문제는 굉장히 심각해 보이더라고요. 통계를 보면 홀로 아이를 키우는 한부모 열 명 중 일곱 명이 실제 양육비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 양육비를 외면한 부모들, 양육비 강제로 좀 이행할 수 있도록 법 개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 정도 되면.
네, 그렇습니다. 뭐 사실 저도 뭐 이혼 사건이나 이 양육비와 관련된 사건을 많이 합니다만은 뭐 일단 그런 분들은 이제 재판 단계에서부터 뭐 나는 돈이 없다, 그래서 양육비를 못 내겠다, 혹은 적게 내겠다, 이런 주장들을 많이 하십니다.
네. 음. 네.
어, 그리고 뭐 이런 뭐 논쟁 끝에 이혼이 확정되고 나면 어, 몇 년 후에 다시 이제 그 다시 저를 찾아와서 배우자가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고 잠적했다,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아, 그래요.
뭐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배우자들과 이야기를 해보면은 뭐 실제 돈이 없어서 못 주는 경우도 있지만요.
네. 네.
그 대부분이 좀 이혼한 배우자에 대한 보복적인 감정.
아.
이를테면 내가 양육비를 주면 저 돈이 결국 이혼한 배우자 뭐 본인이 쓸 거 아니냐. 예, 이런 감정 때문에 주기 싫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예.
근데 뭐 그 심정도 이해는 갑니다만은 어떻든 간에 자신의 자녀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 좀 옳지 않아 보이고요.
그럼요. 음.
어, 그래서 결국 이 양육비에 대해서는 그 자녀의 복지를 위해서라도 법적 제도적으로 이를 강제하는 방안이 좀 분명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아, 그렇죠. 이 법원의, 결국 이 양육비 지급도 법원의 판결에 따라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한 달에 얼마씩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강제할 수 있는 또 법 개정, 법 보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듣죠. 법에 비춰본 세상, 세상사는 법 함께했습니다. 빈정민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